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디아블로2 레저렉션 겜블 이 탄 천만 골드로 이번엔 목걸이를 노려보는 그런 gamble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저번 gamble에서 반지 천만 골드를 했는데 삼백 개 정도 까가지고 유니크 꼴랑 하나 영 점 삼 퍼센트를 보여줬어요. 과연 목걸이도 똑같이 하나 나올지 아니면 여러 개 나올지, 자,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창고에 천만 골드 있고요. 인벤토리에 지금 팔십팔만 골드, 그리고 모서리에 기드참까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오늘은 과연 어떤 먹걸스가 나올지, 자, 첫 번째 가보도록 할게요. 자, 노리는 거는 탈라샤 목걸이랑 마라.
김재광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김재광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탈라샤와 마라를 노려보는 건데 과연, 짠! 그림자 단련 빠잉. 자, 유니크만 볼 거예요. 저 투스킬 목걸이도 목걸이지만 저 유니크만 봅니다. 레벨이 팔십팔 레벨이라서 그 투스킬 목걸이를 뽑기에 적합한 레벨은 아닌데 나오긴 나와요. 이렇게 나오긴 나오는데 여세신이라 안녕. 자, 레어 번개기술 꽝. 자, 탈라샤랑 유니크 모저 십칠, 이런 거 하나도 안 볼 거예요. 그냥 상남자 탈목과 마라 매운맛, 오늘 점심으로 매운맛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무 개 더. 민첩 꽝. 모저 이십삼? 안 봐. 안 볼 거야. 레어라도 달라. 아우, 저항 좋은데 원소술사 화염기술 이. 아, 올스킬 이였으면 생명력 육십까지 있는데, 야, 까비. 음, 아니, 이거는 올스킬, 아, 화염기술 이면, 아, 나쁘, 아, 애매, 애매해. 아니, 킵. 오케이, 킵. 이건 킵. 투스킬 버리고요. 빠잉. 무술 방어오라 세 개. 독피해 힘 피해. 아, 올스킬 일단 킵해놨어요. 어, 투스킬 소서 투스킬인데 독저항이 붙고 힘, 오, 힘 모나코? 이것도 필요한 사람 있으면 좋아하겠다. 그냥 이거 레어 중에서 괜찮은 거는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필요하신 분들 나눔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gamble 끝나고 일괄적으로 방 만들어서 다 뿌릴게요. 자, 세 번째 스무 개, 육십 번, 육십 개째. 뿅, 꽝, 꽝, 꽝. 자, gamble 끝나고 드릴게요. 자, 저주, 냉기저항, 꽝, 생명력 회복, 매찬, 마나, 마력, 마나. 아, assassin one skill 버리고요. 생명력 회복. 아, 강령술사 소환기술. 강령술사 all skill에 all skill one이네. 매찬에다가 저항 조금 있고 생명력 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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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야. 소서만 영광이 있으리라. <laughs> 소서만 영광이 있으리라. 자, 꽝. 네크 따위. <laughs> 오직 소서만이 꽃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제가 소서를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자, 갑니다. 뿅. 팔라 one skill, 마나, 번개저항. 아, 원, 어, 페케 원소, 아, one skill이다. 아, two skill이었으면 그래도 레벨업 할 땐 요거 써도 나쁘진 않은데. 아, 진짜. 아니야, 이런 거 취급 안 하지. 뭐 이렇게 돌리고 말고 막 이런 거 안 해요. 귀찮아서. 자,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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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제발 매운맛 마라 한 번만 주세요. 아, 레어인데 옵션이 구리고요. 이것도 레어인데 옵션이 구립니다. 자, 과연 가진 돈 첫 번째 창고. 자, 다섯 개 더 샀고. 자, 요거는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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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하나 더 꽝. 자, 첫 번째 창고 털었고요. 바로 다음 창고 갑니다. 자, 두 번째 이백오십 만원. 자, 다시 갑니다. 탈목 마라 둘 중 하나. 아니, 그 전에 유니크 하나만 <laughs> 주세요. 뿅. 자, 민처, 마나스톨른, 생명력, 아우, 전투기술 꽝. 아마 one skill, 원소기술. 어, 그래도 스킬, all skill이 나오긴 나오니까 기분은 좋네요. 매찬 오 퍼센트, 생명력 구십구, assassin one skill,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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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매찬, 마력. 어, 근데 레어도 잘 안 나오는 것 같다, 이제.
레어는 약간 십 퍼센트 정도, 약 십 퍼센트 정도 확률로 그래도 나와줬던 걸로 기억을 했는데. 자, 유니크 아니고요. 섬뜩한 호신부, 민첩 일? 오! 바바토 스킬의 마나스톨른, 생명력, 번개저항. 오, 마나스톨른. 요거는 킵. 요거는 킵. 요거는 킵할게요. 어, 저거는 뭐 누구 쓸만하다. 독지속시간 꽝 꽝. 어우, 매찬이 있는데 번개기술 하나 까비. 매찬 구 퍼센트밖에 안 돼서. 음흠. 자, 꽝. 생명력 꽝. 히드라. 아, 원소 소서 완스킬 저항 두 줄. 에이, 안 쓰지. 저항. 매찬의 금화의 공격 오라. 아, 아니야, 버려. 마나스톨른 꽝. 지금 팔십팔 레벨이요. 창고 다 채우는데 한 몇 시간 걸렸더라? 한 여섯, 일곱 시간? 핀들런 뛰니까 돈 잘 벌, 잘 벌리더라고요. 열아홉 개. 자, 목걸이 관련해서 레벨, 어, 저도 그 상관관계를 알고 있습니다만 그걸 안다고 제 레벨이 더 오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어, 그냥 할게요.
샤이닝로아님 구독 감사합니다.
샤이닝 로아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네크 완 스킬, 두루, 매찬, 생명력 플러스 백, 번개저항, 마나, 최대 피해, 라이프 스톨른, 화염저항, 민첩. 아, 매찬 패캐. 매찬이 너무 낮다. 아, 이런 건 버릴게요. 그냥. 스킬이, all skill이 없어. 씁쓸해. 자, 꽝. 자, 한 두 개, 두 개 더. 생명력, 신성한 빗줄기. 하나 더! 꽝. 아, 원소 one skill. 세 번째. 세 번째. 이백오십만 원. 자, 이제 오백만 원 남았어요. 오백만 골드. 아직까지 유니크는 소식이 없고요. 세트도 소식이 없고. 소식이 너무 없죠? 너무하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거라도 좀 나오면 나눔 할 텐데. 아마존 one skill. 매찬 삼십이 퍼센트. 빙결, 라이프 스톨른 힘, 매찬, 라이프 스톨른 냉피. 어우, 꽝, 꽝, 꽝. 아, 레어인데 꽝. 생명력, 힘, 힘, 빙결, 마나. 아, 어쌔신 one skill 버려요. 꽝. 어쌔신은 자, 천만 골드면 유니크 하나 딱 희망 한 번 걸어보는 거예요, 우리. 여러 번 못 겁니다. 딱 한 번. 생명력? 생명력? 아, 숙련. 매찬? 마나스톨른. 팔라 완스킬? 무술세계. 민첩. 독저항. 아, 팔라 완스킬의 저항 두 줄. 투스킬 아니면 굳이 필요 없지. 명중률 힘, 원소기술, 마력, 냉기저항, 매찬, 최소피해, 마력, 민첩, 마나스톨로. 아, 진짜 안 보인다. 유니크랑 세트는. 이거 너무 묶어놓은 거 아닌가? 블리자드에서. 예, 자, 열여덟 개 추가. 짠. 회오리바람, 화염저항, 독저항, 마나스톨른, 마나, 최대피해, 생명력, 번개저항, 최소피해, 민첩, 생명력 회복, 어쌔신 완스킬, 마나, 생명력 회복, 페케, 바바 완스킬, 뭐죠? 뭐죠? 이거 뭐죠? <laughs> 이거 뭐죠? 왜 안 나오죠? 꽝, 꽝, 한 번 더! 꽝. 아하, 모저가 나왔는데 이거 뭐죠 진짜. 자, 이제 마지막 이백오십 남았어요. 여기서도 유니크 안 나오면 개털입니다. 하나는 나와라 이거죠. 하나는. 원래 극장꼴이 제일 맛있는 거 알죠 여러분? 꼴 중에서도 제일 맛있는 꼴이 극장꼴이지. 버저비터. 버저비터! 오우, 암살자 기술 레벨 이. 빠잉. 아마존. 네, 이건 별로다. 마나스톨루. 네, 다 쓰게, 다 써야죠. 저주 플러스 삼. 생명력. 생명력 회복. 화염정. 아, 방어오라 이. 냉저. 서리빨 시전. 힘. 아, 레어들이 이거 영 띠리한 애들밖에 안 나오네. 유혹. 아, 화염기술 매찬. 야, 원소 수살 투스킬 이런 거 같이 붙었으면 좋았겠지만 꽝 꽝. 짜자잔.
이백 개로는 안되나? 삼백 개는 해야 되나 진짜? 자, 꽝, 마나, 무술, 모저 이십일, 모저, 마나, 생명력, 힘, 피해, 히드라, 피해 감소, 피해 감소, 최소 피해, 소환기술, 마나 회복, 냉기저항, 마나, 힘, 민첩, 전투기술, 명중률. 자, 거의 다 끝나갑니다 이제. 아, 근데 세트도 안 나온다. 세트도 유니크는 고사하고 세트조차 안 나오는 섭섭행. 자, 스무 개 라스트. 소환기술, 그림자 단련, 번개저항, 민첩, 마나스톨룬. 오, 듀얼 스틸인데, 야, 야만용사 전용 숙련일. 이게 만약에 바바 투 스킬이었으면은 듀얼 스틸이면은 거기다 mana가 더 많아서 괜찮을 뻔했는데 까비. 듀얼 스틸은 뭐 다른 데서 해도 되니까 버릴게요. 투 스킬이 있었으면. 민첩, 독저항, 독저항, 민첩, 전투기술, 레온지만 빠잉. 자, 힘, 야만용사 패케. 헤이, 버려요. 최대 지구력, 힘, 짠. 자, 이제 딱 두 발 남았어요. 두 발. 완추. 자, 여기서 유니크나 레어가 안 나오면 생명력 구십팔. 아유, 힘이. 자, 오늘 천만 골드 gamble은 유니크랑 세트가 안 나왔는데 그나마 이제 야만용사 투 스킬에 마나 stolen 붙은 거 요거는 나눔 때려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소서 투 스킬 독저항 힘이 있어가지고 모나코 쓸 때 뭐 일단 임시로 탈모가 없으면 써도 될 목걸이. 그리고 이거는 그냥 주워놓긴 했는데 뭐 이거 가져갈 사람 있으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gamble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